초경량 비행장치, 무인 멀티콥터, 드론 응시 자격 신청 접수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시 자격 신청을 하기 전에 조종자 필기시험에 합격하셔야 됩니다. 응시시험에 합격하시고 난 이후에 교육원에서 발행되는 서류, 비행 경력 증명서를 준비하시고 운전면허증을 준비하셔서 TS국가자격시험 사이트에 등록을 합니다. 그리고 난 후 응시 자격 검토를 하게 되는데 신청 후 3일 또는 7일이라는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결과가 나오게 되면 이 결과에 따라서 기각인 경우에는 재신청을 하셔야 되고, 적격심사가 나왔을 경우에는 면허를 신청하시거나 또는 실기시험을 접수해야 됩니다. 3종 같은 경우에는 실기가 없기 때문에 필기시험을 합격하고 난 이후에 적격심사가 나왔을 경우에는 자격신청을 곧바로 하실 수 있고요. 1종, 2종인 경우에는 실기신청이 가능합니다. 이곳 TS 국가자격시험 사이트를 통해서 응시 자격 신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포털 사이트에서 TS 국가자격시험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럼 TS 국가자격시험 사이트가 검색이 되고 클릭을 통해서 해당 TS 국가자격시험 사이트로 이동을 합니다. 항공 자격에 접속을 하지 마시고 곧바로 포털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해당 자격을 항공 자격으로 선택해 주시고 간편 인증, 휴대폰 인증, IP 인증 중 본인이 사용하기 편한 인증을 선택한 다음에 해당 인증 절차를 통해서 로그인을 합니다. 자, 로그인을 하게 되면 우측에 마이페이지라는 내용이 나타나면서 로그인 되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신청 조회 클릭합니다. 그리고 항공자격 탭에 가보시면 응시 자격 신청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클릭. 아래로 내려보시면 개인정보 입력 부분이 있는데 이 입력 부분에서 소속은 그대로 두시고 우측에 최초 교육기관 이 부분만 검색을 통해서 고양드론교육원 검색하면 하단부에 기관명이 검색이 되고 선택을 통해서 지정을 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국적이나 기타 생년, 월, 일, 이메일 등등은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잘못된 내용이 있는지 한 번 더 검토하시고 특별한 이상현상이 없다면 아래쪽으로 내리신 후에 다음 자격 종류를 선택합니다. 초경량 비행장치 선택하시고 종류를 무인 멀티콥터, 그리고 등급은 1종, 2종, 3종이 있습니다. 등급 선택을 3종으로 해보겠습니다. 3종.
다음 증명서 등록 페이지입니다. 처음에 설명드렸던 바와 같이 자격 신청을 하게 되는데 그 전에 서류를 준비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행 경력 증명서와 운전면허증, 신체검사 증명서를 발급받은 내용을 미리 스캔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이곳에 어떤 내용을 응시 경력 확인서 먼저 선택하고 첨부 파일을 찾습니다. 클릭. 미리 스캔 받아둔 이미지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등록. 파일이 등록되었습니다. 구비 서류명에 다시 선택하셔서 신분증을 선택합니다. 첨부 파일 찾기. 미리 스캔해 놓은 자동차 운전면허증을 선택하시고 열기, 등록. 이렇게 두 가지를 필히 등록하시고 난 다음에 아래쪽에 내리시고 확인. 그 다음 페이지에 왔을 때 개인정보를 한 번 더 잘못된 부분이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응시 자격 조건에 1, 2종인 경우에는 이곳을 신청해서 적격심사가 나온 경우에는 실기를 접수할 수 있고, 3종을 신청해서 적격심사가 나오면 곧바로 자격증을 신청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곳 페이지에서 응시 자격 신청 클릭. 다음을 누르시면 응시 자격 신청 땡땡땡님 등록하신 응시 자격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접수 번호와 함께 이렇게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초경량 비행장치 무인 멀티콥터 드론 응시 자격 신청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접수된 응시 자격 신청 결과를 확인하고자 할 때는 TS국가자격시험 사이트 이곳에 로그인을 다시 한번 하시고 신청 조회 부분에서 항공자격 탭 좌측 메뉴에서 응시 자격 신청은 접수할 때 사용하시는 거고, 결과를 확인하고자 할 경우는 이 부분을 클릭해 보시면 됩니다. 클릭하게 되면 현재 처리 중인지 또는 기각인지 적격인지 관련된 내용이 이곳에 표기가 됩니다. 3종인 경우에는 적격이 나왔을 경우에 곧바로 교통공단 방문하시거나 온라인을 통해서 자격증 발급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격증 발급은 좌측 메뉴 이곳을 통해서 하시면 되고요. 1종이나 2종인 경우에는 적격이 나왔을 경우에 이제 실기 접수를 하셔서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TS 자격시험 항공자격 관련 초경량 비행장치 무인 멀티콥터 응시 자격시험 신청 절차 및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